안녕하세요. 오늘은 베가 아이언 투의 카메라 간단 촬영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가 아이언 투에서는 핸드폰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능인 카메라 바로가기가 첫 화면에 위치해 있어 카메라를 가운데로 옮기면 카메라가 바로 실행됩니다. 사진을 찍고 나서 찍은 사진을 바로 보고 싶다면 기본적으로 화면에서 하단 사진 화면을 누르면 바로 갤러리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도 확대와 축소를 통해서 확인은 가능합니다. 제가 더 자주 사용하는 건 두 번째 방법인데요. 카메라 화면에서 오른쪽으로 화면을 넘기시면 이전에 찍었던 사진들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보신 후 삭제하시고 싶은 사진이 있으시다면 동일하게 갤러리와 동일하게 <laughs> 해당 사진을 선택하여 위아래로 보내시면 손쉽게 삭제가 가능합니다. 사진 복원은 삭제를 하고 난 바로 직후 마지막 사진에 한해 복원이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사진 사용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